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인스코비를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의견 거절건의 감사 의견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거 상장 폐지로 연결이 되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delicate한 부분이 될 수 있는데, 자, 여러분, 반기 검토 의견이 의견 거절이라고 해서, 네, 이것 때문에 당장 그 상폐라든가 이런 건에 불이익이 발생한다기보다는 하나의 그 경각심을 유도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거 그 금년 말 재무제표까지 이 사항을 해소를 하면 또 살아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 부분을 정확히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재무제표상의 수치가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는 건지, 네, 이 부분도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말씀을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영상의 끄트머리에서는 제가 여러분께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거는 한번 여러분 대박 한번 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금년도 영업이익보다 내년도 영업이익이 한 열 배 정도 증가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런 거는 놓치지 말아야 되겠죠. 네, 요거 오늘 새롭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고요. 인스코비를 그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운 지금 현재 상황 속에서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고 계신 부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과 같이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성원 계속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지금 인스코비가 일단 거래 정지 상황이니까 이 상황 동안에 여러 가지 이제 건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네, 이 건과 관련해서는 제가 바로바로 신속한 정보 들어오는 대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인스코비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네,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인스코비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릴게요. 자, 문자를 꼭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반기 검토 의견 나온 거, 그 반기 보고서를 좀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수치 몇 가지를 볼 필요가 있어요. 일단 현금성 자산은 오십칠억 정도입니다. 자, 백사억 정도의 작년 말 상황에서 절반 정도로 급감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제 판매 관리비라든가 이런 것들은 꾸준히 이제 들어가는데, 이러한 것들을 해소하고 현금을 늘릴 수 있는지, 네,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겁니다. 네. 자, 현금을 좀 봤고요. 그리고 자본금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육백이십이억의 자본금이죠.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자본 총계를 보면 삼백이십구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육백이십이억이라는 본전을 가지고 이 회사가 출발을 했는데 지금 현재 재산을 보니까 삼백이십구억이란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차이만큼 지금 그 손실을 보고 있고 원본은 손실을 보고 있다는 거죠. 근데 다행히 자본 잠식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아직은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턱걸이한 정도예요. 그러니까 아직은 그래도 좀 여유가 있기는 있다라고 봐야 되겠지만은 뭐 잠식을 일부 지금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이 자본 총계는 자꾸 늘려줘야 되는다. 이 부분이 올 연말까지는 좀 해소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손익계산서를 보면 영업손실이 영업이익이네요. 네, 육억 정도. 그래도 이익은 조금 나 있는 상태입니다. 작년에 동기 마이너스 십구억이었는데 요거는 좀 향상이 됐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거는 조금은 난데, 근데 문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부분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 회계법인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 감사에 관한 사항 여기서 여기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은 여기 보시면 반기 검토 의견 부적정 또는 의견 거절 공시가 나왔고 검토 의견이 의견 거절로 나왔죠. 의견 거절로 나왔습니다. 반기 보고서의 의견 거절은 당장 큰 불이익은 없어요. 뭐 이를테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는 정도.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됐죠. 예. 그리고 매매 거래가 일단 정지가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매매 거래가 지금 현재 정지가 돼 있고 팔월 십구일 아홉 시부터 다시 거래 재개가 됩니다. 계속 매매 거래가 중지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기 검토 의견, 의견 거절이라는 의미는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는 겁니다. 관리 종목으로 이미 지정이 지금 지난 목요일 날 됐어요. 근데 관리 종목으로 지정돼서 지금 현재 뭐 크게 잘못되는 건 아닙니다. 그죠? 물론 신뢰도는 하락하고 투자 위험 시호는 존재하는 거죠. 그죠? 네. 추 감사 의견이 연말에 감사 의견이 부적정 의견 거절, 거절 시는 상장 폐지 위험이 있는 겁니다. 당연히. 그리고 거래 정지 가능성. 일정 기간 동안 주식거래 정지시킬 수 있는 건데, 아, 일단은 그 다시 거래는 재개가 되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바대로 팔월 십구일 공아홉 시부터는 거래가 재개가 되는 거예요. 그죠? 팔월 십구일은 이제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화요일부터는 거래 재개가 되지만 며칠간에 이제 거래가 정지된다는 부분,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실 필요가 있고, 네, 그렇게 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뭐 물론 인스코비가 어렵게 돼 있는 상황이지만 나머지 반기 동안에 여러 가지 그 구제책을 아마 음, 강구를 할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자본 총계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요걸 결국 해소를 하기 위해서 어떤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라든가 어, 또는 뭐 증자라든가 뭐 기타 여러 가지 그 자금을 유입하는 건에 재료가 나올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이제 다른 기업을 인수를 하는 엠 앤 에이 건으로 하게 될 경우는 자본 총계 부분을 늘릴 수가 있죠. 네, 요런 구제책도 어, 일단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정보가 만일 바로바로 들어온다 한다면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요 전번으로 인스코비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새로운 정보 드리고 판단을 드릴 겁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인스코비 입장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런 분들은. 네, 그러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갈 겁니다. 네, 꼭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약속드리기를 그 서두에 대박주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네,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아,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아이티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칠천 원 내지 만 삼천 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이천억에서 한 오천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이, 삼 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네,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이, 삼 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열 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에프엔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에프엔 가이드 가셔서 예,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십오 년이잖아요. 이십육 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예상, 금년도 영업이익의 열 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열 배예요. 그죠? 네, 이게 아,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아, B증권사 역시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열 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수-, 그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내지 삼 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아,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예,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오십 퍼센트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열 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에이에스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아, 에이에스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에이에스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